뭔 소리예요? 아니 진짜
1분만 얘기했으면 되는데 15분 내내 뭐라 한 건 맞잖아, 근데.
꼭 닫고 방송할 수 없잖아요. 이게 할 얘기도 없으니까 그냥 친해지자 이 말이죠.
아니, 오디오. 아, 그러니까 친해졌어요.
근데 좀 이런 말한 거 전 정연 누나랑 별로 안 친해요.
계약하신 분 들어오시죠? 아, 이쪽 이제 앉아 계시고. 아니, 아니.
죄송해요.
손 들고 서 있으세요.
죄송해요.
반성하는 의미는 보여야지. 손 들고 서 있어.
아, 죄송해요.
아니, 손 들으라고 막 말귀를 못 알아들어. 몇 번 두리번 두리번 거려 자꾸.
아, 저 이거.
C9 반포님 100개.
아, 죄송해요.
남순이도 오열.
원래 진정 한번 별라 했었는데 막걸리 한번 터져가지고 그거 보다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네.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요리를 그렇게 못해요?
모두 합격 나이스.
나 한번 보고 싶네.
근데 제가 못한 게 아니라 요리는 괜찮지 않았나요?
돈수녀 반갑습니다.
아, 씨발. 아, 씨발. 아, 칼 꺼졌어. 아, 어떡해, 어떡해.
인스타 한번 봐볼게.
아! 왜 안 돼요?
토메이토님 10.
나도 이거 봤어. 줄리에스 형님이랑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뺐다, 그지?
C9 반포님.
네.
아, 나 이걸 봤어. 저때 이게 좀 약간 본인 3 사이즈를 측정했었나? 운동하면서?
아니요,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아, 그러면 여기서 한번 해보면 되겠네.
<laughs>
남순이놈님.
자, 운동하세요?
운동하긴 하는데.
운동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솔직하게 말하거든? 아, 27.5 나왔어.
평범한 여성이라면 괜찮지 않나?
키가 크잖아. 맞아, 맞아.
다시.
골반 재봅시다, 골반.
아, 근데 골반.
NS 정관수술님 10개.
제일 큰 부피
김연경은 한 40.
38. 위에 겜비라서 위에는 빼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이분이 이렇게 폐급이어도 좀 그래도 롤판에서는 롤을 좀 해. 아, 맞다. 우리 파이리스. 우리 동료네.
아니, 원래 같은 팀이잖아요.
깔 게 없네.
아니, 그래, 나 같은 팀이라 불린 거 아니에요?
아호. 아, 그래. 우리 또 하잖아. 계속 무산된 게 아니라.
응. 같은, 우리 게임도 했는데?
했어. 아, 한 판 했었지. 한 판 했었지.
아니, 두 판 했어요.
아, 그래. 두 판. 뭐 어때?
저의 전제를 모르셨어. 정글러.
오색하늘님 10개. 오늘 이분들도 배우냐?
아, 오케이. 정글로 알았어. 그러니까 이블린 장인이야, 장인.
같은 팀이라고 약간 동료의식으로 초대한 줄 알았는데?
NSN 같은 택
아니야, 할 거 없어서 한 거야. <laughs>
아, 난 내가 같은 팀인 거 모르는 줄 몰랐네.
아니, 알지, 알지. 아, 스쿼트 장인이야?
스쿼트, 장애인이라기보다 그냥 스쿼트가 평소에 하는 운동이니까. 이게 뭐예요?
아니, 치마를 입고 왔다 그래가지고 부끄러워하시지?
아, 아니 이거 사람들 앞에서
일단 들고 하세요, 이거.
이거 들고 이게 뭔데요?
등에 들쳐매고 어깨 메고.
아니 이건 너무 쉬운데?
100개 하면 내가 진짜 내가 한 소원 해줄게.
어, 진짜요?
어, 소원 들어줄게.
이거
50개?
어.
아니, 소원 들어줄게. 뭔데? 와, 독하다 진짜.
오빠 그거 50개요. 열둘, 열둘.
아, 나 못하겠는데? 아, 다른 거 하면 안 돼?
아, 소원, 소원, 소원. 아니요, 안 돼요.
아, 나 어이가 없네. 아, 졌어, 졌어, 졌어. 어디 그거 50kg.
아니, 오케이.
아프리카 좀 BJ 본 사람 중에 좀 제일 잘생긴 사람. 이상형, 이상형, 이상형.
잘생긴 사람 물어봐. 아, 이상형이야?
내가 잘못 말했다. 이상형, 이상형.
어, 이상형? 음,
그래서 내가 하나 만들어왔는데 혹시 들어도 돼. 소주? 소주의 의미는 취하고 싶단데 약간.
아니요, 잘 드실 것 같아서.
소주로 그냥 마트에 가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아니, 약간 잘 먹을 것 같으면 소주로 맞춰주고 싶은 느낌?
하나, 둘, 셋.
맥주도 아깝습니다.
왜? 박사한테 뭐 약간 먹고 있어?
지금은 좋은데, 대회할 때 트러블 있었어서.
어.
그러니까 나갈만 하긴 했어, 근데.
내가 멘탈이 나갈 것 같아 막말로.
미친거 왜 털리는 거야?
아니 돈 없는 아니 존나 웃긴 게 아니 아,
다 멋있어. 네, 자기가 죽은 건 생각도 안 하고.
나 그것 때문에
자기가 뒤진 건 생각도 안 하고. 이거 뒤진 건 뭔데 그러면?
저 그거 때문에 멘탈 나갔어요.
뒤진 거. 이대로 시합 저거.
그것 때문에.
근데 우리 대회 때는 잘하고 사장이도 너무 잘해줘가지고 나름 성적 나쁘지 않았어요.
응. 사장이가 얘가 착한 앤데.
착해요, 착해요. 진짜 착하네요.
어.
막
네요.
여보세요? 내 옆에 그 혐 있어, 혐.
왜 알아요?
아, 당시에 그걸 봤어!
제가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아니, 그냥 똑같던데, 둘이?
뭔 소리예요? 아니 진짜 네, 억울하네.
1분만 얘기했으면 되는데 15분 내내 뭐라 한 건 맞잖아, 근데.
꼭 닫고 방송할 수 없잖아요. 이게 할 얘기도 없으니까 그냥 친해지자 이 말이죠.
아니, 오디오! 아, 그러니까 친해졌어요.
근데 좀 이런 말 한 그렇지만 정연 누나랑 별로 안 친해요.
사장, 너 여자친구 있어?
저 있죠?
왜 있냐, 너는 항상?
형은 왜 없어요?
<laughs> 난 내가 안 만나는 거지.
말해봐요.
유선아한테 하는 거 보고 딱 알았어 그냥.
아, 뭔 개소리야.
아,
내가 어떻게 했는데? 그렇지, 안 입어버릇하니까 안 입게 되는 거지.
음,
자꾸 입어줘야 돼. 왜?
혹시 뭐 거기 뭐 숨겨둘 거예요?
어?
<laughs> 아니.
어, 아, 사장아. 아, 맛있다, 역시 너는. 너는 맛있는 아이야.
네, 형.
솔직하네, 사장이가.
알겠습니다.
아, 사장아, 너무 고맙고, 한번 나중에 한번 보자.
네, 알겠습니다, 형님.
네.
네.
음.
야, 샤크 타임.
어,
하나, 둘, 셋.
잘생기셨네요.
또 정글이잖아. 또 샤크하고, 샤크하고.
맞아요. 원챔이시잖아요. 다른 거 하면 저랑 삐까삐까하지 않을까요?
어, 그건 아니야. 금화 그랜드 마스터 아니야?
아, 이거 진짜 너무.
샤크씨?
네.
아, 옆에 그 BJ 분 한 분 계신데 정현 씨라고 이블린 장인인데 샤크 one tool이라 그러더라고. 다른 거 못한다고. 저랑 비슷, 자기가 골드인가?
아니, 아니, 죄송해요.
골드인데 다른 건 자기랑 비슷할
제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거라던데?
저 근데 솔직히 원툴은 맞지 않나? 제가 인정할 거 인정한 게 맞지 않나? 그럼 샤코 없으면 챌린저 갈 수 있어요? 솔직하게?
못 간다고
<laughs>
아니, 샤코
생각도 자꾸.
NS 남바로티님 10.
밴당하면 샤코 타임이 아니라 타임 아니에요?
<laughs>
그건 맞지.
그래도 샤코씨 좀 잘생겼다고 양주 한번 사주고 싶대요.
소리 강 나오네 키키으.
아,
그래요?
응.
그럼 정현 씨랑 이제 따로 한번 저기 봐야겠는데?
아니, 잘생긴 사람은 무조건 보죠.
아, 그러면은 뭐 바로 날 잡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전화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맥주. 아, 근데 창규님은 저를 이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전 창규님을 되게 존경합니다, 여러분.
싸웠어? 여기도?
싸운 건 아닌데 그냥 얼마 전에 잘해서 풀렸어요, 좀 블랙리스트가.
어.
게임 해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님 10개. 얼굴만 봐도 웃음이 나오네 키키으.
<laughs> 아니, 잘생겼는데 엄청 잘생긴 사람. 아니, 제가 <laughs> 저는 혹시 김하나님 알아요?
없으면 안 가지, 나는. 난 안 가.
김하나님.
예, 남순 씨, 또 무슨 일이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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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옆에 그, 있어.
또 누가 계세요?
그, 목소리 들으면 모를라나?
<laughs> 아, 진짜 저 근데 그러라고 말한 게 아닌데.
아,
바로 끊어버리네.
아니, 나 진짜, 와, 나 진짜.
아, 왔네, 왔네, 왔네.
와, 진짜.
예, 예. 그분 가셨어요?
아, 옆에 있는데, 그래도. <laughs> 아니, 왜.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아닌데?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어, 그냥. 머릿속에 지우개 있는 줄 알았어. 자기가 한 행동을 기억을 못해. 모든 사람이 목격자인데 자기가 범인이 아니래.
아, 그거 진짜 그거야말로 극혐이지.
괜찮아요. 지금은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니니까, 정현 씨.
맞아요. 저희 밥 먹고 있어요.
밥 맛있게 먹어야죠. 맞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들어가요.
밥 맛있게 먹어.
네. 좀 잘 좀 하세요. 그, 롤바에서.
아니, 저 진짜 나아졌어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시고 고맙습니다.
진짜 연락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3월 더 봅시다. 약속. 네.
저 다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나 처음 봤는데, 웃기던데.
족구튼 철구님 10개. 남순아 재밌었다 사랑해.
웃기던데.
NS 남바로티님 10개.
예, 예.
사진 한 장 찍어도 돼요?
아, 예?
사진.
사진이요? 아니, 우리 3월달에 볼 건데 뭐 사진을.
아, 그건 맞아. 안녕.
C9 맹유님 10개.
아, 찍읍시다, 찍읍시다.
하나, 둘, 셋. 아, 영광으로 알겠습니다.
주세요. 나도 한 장. WNNW.
에?
하나 줘.
W가 뭐예요?
WNNW 방송용 톡. WNNW라니까 남순을 치고 있어. 예.
W, W, N?
어? W, 아니, 너 영어 몰라? 내가 태국말 아니? WNNW.
W, N. 발음이 안 좋아요. 쳐주면 안 돼요, 오빠?
쳐버릴까 그냥? 아니, 이거.
아, 오빠 고생하셨습니다. 소통 잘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나 또 봐요. 꼭 존나 폐급 존나 재밌네. 끝까지 폐급이네.